안녕하십니까, 최주부입니다. 공무원연금 개혁 논의 전에 풀어야 할 과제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는 연금개혁을 공식 거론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공무원연금 개혁 혹은 국민연금과의 통합은 기정사실화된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공무원연금 개혁에 대한 논의 전에 먼저 풀어야 할 과제 혹은 개혁으로 인해 예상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선결 과제나 예상되는 문제들은 첫 번째, 근로자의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고용주, 두 번째, 공무원과 일반 근로자의 적정한 보수 수준 격차, 세 번째, 세대 간 부양 단절로 인한 비용 전액 세금 보전, 네 번째, 공무원 사이의 갈등입니다. 순서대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근로자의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고용주. 공무원은 국가 혹은 정부가 고용주이며 일반 근로자는 기업이 고용주입니다. 국가와 기업은 고용주의 입장이며 공무원과 일반 근로자는 근로자의 입장입니다. 다만 퇴직 후 공무원은 공무원연금을 받고 일반 근로자는 국민연금과 퇴직금을 받게 됩니다. 공무원연금은 공무원연금법 등에 명시되어 있으며 국민연금과 퇴직금은 국민연금법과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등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법으로 규정하는 것은 고용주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자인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국가가 먼저 이 법을 파기하면서 공무원의 희생을 강요한다면 기업은 일반 근로자들에게 더 큰 희생을 강요할 것입니다. 두 번째, 공무원과 일반 근로자의 적정한 보수 수준 격차. 이 그래프는 인사혁신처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도 민관 보수 수준 실태조사 보고서에 있는 자료입니다. 보수 수준이 가장 높을 때는 이천오 년 구십삼 점 일 퍼센트였으며 가장 낮을 때는 이천십육 년 팔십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무려 십 퍼센트포인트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무원연금은 임금의 후불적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무원들의 적정한 보수 수준을 먼저 논의해야 합니다. 만약 공무원들의 보수 수준이 적정하다면 공무원연금의 개혁은 자연스러운 수순이지만 공무원들의 보수 수준이 낮다면 공무원연금 개혁 전에 보수 인상부터 추진해야 합니다. 세 번째, 세대 간 부양 단절로 인한 비용 전액 세금 보전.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제공한 이천십육 년 이후 연도별 비용 징수 추이입니다. 빨간색 네모는 퇴직연금 등 각종 급여 지급에 사용된 총 비용, 즉 지출입니다.
파란색 네모는 공무원연금 수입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일반기여금, 연금부담금, 정부보전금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무려 십오조가 넘는 금액이 지급되었는데 이 금액의 대부분은 재직 중인 공무원들이 부담한 일반기여금과 정부의 연금부담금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이억 오천억이 정부보전금으로 충당되었습니다. 만약 특정 시기에 임용된 공무원부터 국민연금으로 통합한다면 기여금과 부담금은 점점 줄어들게 되며 정부보전금은 그만큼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금액은 수십 년 동안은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이천이십 년 연금 수급자는 약 오십육만 명이었지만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퇴직한 약 이십만 명도 곧 연금 수급자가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약 백이십이만 명의 재직자도 결국 은퇴해서 연금 수급자가 되며 연금 수급자의 수가 늘어나는 만큼 지급액도 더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연금 지급액을 재직자들에게 부담시키기 위해 공무원연금 개혁 때마다 기여금을 인상했던 것인데 공무원연금 가입자가 없다면 전액 세금으로 메꿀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한 가지 문제가 더 있는데 바로 퇴직수당입니다. 현재 공무원연금은 연금액이 높은 대신 일반 근로자의 퇴직금에 해당하는 퇴직수당은 상당히 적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재직기간별로 다르지만 최대 삼십구 퍼센트로 제한하고 있으며 기간도 삼십삼 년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낮은 비율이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이조 오천억이 넘는 퇴직수당을 지급했습니다. 공무원연금을 개혁하게 되면 퇴직수당을 일반 근로자의 퇴직금 수준으로 인상하는 것은 불가피하며 이로 인해 퇴직수당 지급액은 최소 세 배에서 네 배까지 늘어날 것입니다. 네 번째, 공무원 사이의 갈등. 공무원연금 개혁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철수 인수위원장의 지난 공약을 토대로 예상해보면 수급자와 재직자는 기득권을 인정해서 공무원연금을 유지하고 앞으로 임용되는 예정자는 국민연금으로 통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진행할 경우 연금개혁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제공한 이천이십 년 직종별 신규 가입자 현황입니다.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는 일반직, 경찰직, 소방직, 교육직을 보면 삼십 세 이하인 공무원이 사만 명이 넘게 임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의 통계 자료를 포함하면 그 수는 훨씬 더 많아질 것입니다.
재직자들을 공무원연금에 포함시키게 되면 공무원연금 개혁에 최소 육십 년의 시간이 걸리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결국 재직자들을 기준에 따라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으로 나눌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공무원 내 형평성 문제로 인한 큰 갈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실제 이천십 년 공무원연금 개혁 시에 지급 개시 연령을 이천십 년 이전 임용자와 이후 임용자로 나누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개혁에서 해당 내용은 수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공무원들 사이에서 이천십 년 전후로 연금의 유불리를 구분짓거나 세대를 나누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만큼 특정 시기로 나누어서 다른 연금법을 적용하는 것은 공무원이라는 조직 내 큰 갈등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공무원연금 개혁 논의 전에 풀어야 할 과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무원연금 개혁은 결국 누군가의 희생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